이 청년 불자분께서 어렸을 때부터 희한하게 똑같은 꿈을 여러 번 꿨대요. 항상 똑같은 꿈을 여러 번 꿨는데 특히 어떤 꿈을 꿨냐면 군인들 나오는 꿈을 많이 꿨답니다. 군인 나오는 꿈. 근데 항상 군인들이 어디 이렇게 큰 군장을 메고 어딜 막 행진을 한다거나 혹은 행군을 한다거나 군인들이 항상 단체로 나오는 꿈을 굉장히 자주 꿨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 군인들 나오는 꿈만 꿨다면 항상 안 좋은 일이 터졌대요. 그러니까 그 무슨 징크스 마냥 그 군인 나오는 꿈들만 꾸면 그냥 집안에 항상 안 좋은 일들이 생겨가지고 굉장히 힘든 나날을 보냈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운영하시던 공장이 완전히 망해가지고 집안에 압류가 들어왔을 때 그때도 그런 꿈을 꿨고, 집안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어머니가 공장에 나가서 일하시다가 손을 크게 다쳐서 장애인이 되셨대요. 그때도 그 군인들 꿈을 꿨대요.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사업이 <laughs> 망하신 아버지가 간암에 걸려가지고 간암에 걸려서 생사를 헤매게 됐을 때도 그 꿈을 꿨답니다. 그리고 끝나지가 않아요. 이렇게 괴로운 일들이 많았는지. 고등학교 때 이제 인문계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한창 수능 준비를 해야 될 때 낮에는 학교 다니고 집안이 너무 어려우니까 형편이 밤에는 공장에 나가서 일을 할 때에도 그런 꿈을 꾸게 되었고, 그리고 자기가 너무나 힘든 일들이 막 그냥 막 태풍처럼 휘몰아치니까 사람이 숨통을 좀 틔워야 되잖아요. 너무 힘들고 괴로우니까 극단적인 선택을 한번 한 적이 있었나 봐요. 여기서 말하는 극단적인 선택이 뭐 정확히 뭔지는 이야기는 안 했지만 대충 짐작은 가죠. 너무나 힘들고 괴로운 일들이 겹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할 때에도 그 꿈을 꿨대요. 그래서 어렸을 때 어린 마음에 제발 신이 계시다면 제발 좀 저희 좀 도와주십시오라는 마음에 세례도 받고 간절하게 신에게 기도를 올렸대요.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간절하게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더랍니다. 그리고 나중에 자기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될 때 완전 무신론자가 되었어요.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정말 신이 있다면, 그리고 내가 정말 신에게 기도를 했다면 적어도 신이 나에게 이런 선택을 할 정도로 나를 그냥 두어서는 안 된다. 하지만 응답이 있더라 없더라. 아무 응답이 없더라. 그리고 무신론자가 됩니다.
그렇게 이제 힘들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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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한 해 한 해를 보내게 되겠죠. 그래도 머리가 좋았나 봐요. 그래서 이제 대학도 들어가고, 그 편지 내용 보니까 이과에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 이과. 난 문과거든요. <laughs> 난 수학 잘하는 애들 보면 신기해 죽겠어요. 예. 그래서 내가 왜 문과 체질인가 했더니 이게 책 보고 법문하라고 문과 체질이었나 봐. 예? <laughs> 책 보고 법문하라고. 하여튼 수학은 완전 젬병이에요, 제가. 산수도 잘 못해요. <laughs> 예. 학교에 들어갔는데 졸업할 때쯤에, 대학교 졸업할 때쯤에 아는 지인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아는 지인의 소개로 어느 스님을 만나게 됐대요. 그 스님하고 이런저런 대화를 많이 했겠죠. 그러니까 아마 이제 스님이 이제 대충 그 젊은이의, 청년의 이야기를 딱 들으면서 아마 참 업이 두껍구나라는 걸 느끼셨겠죠. 불교에는 이미 매뉴얼이 있어요. 업장이 두꺼운 자들이여, 무엇을 하라? 기도를 해라. 그래서 그때 그 스님이 지장경을 사경해라 라고 권유를 하셨대요. 예, 지장경을 사경해라. 아마 그 스님께서는 지장기도 하시던 분이었나 봐요. 불교의 지장보살의 가피와 위신력에 대해서 설해놓은 지장보살 본원경이라고 있어요. 뭐 워낙 유명한 경전이라서 줄여서 지장경이라고 하거든요. 뭐 지장 찍어 뭐 이게 아니라 지장보살. 이 지장경을 사경해라. 사경을 베끼는 거예요. 원래 독경하는 것도 좋지만 독경하는 것보다 베끼는 게 더 힘들거든요. 그런데 이게 중요해요. 종교를 안 믿는 무신론자잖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나름대로 신에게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었잖아요. 근데 스님이 지장경 사경해라 하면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이게 바로 선근이에요. 뭐라고요? 착한 뿌리가 있는 거예요. 전생에 아주 나쁜 짓을 많이 해서 악업이 있지만 그 속에서도 그래도 착한 선업 하나는 지어놓은 거예요. 이걸 선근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복 없는 사람은 기도도 안 해요. 내가 이제 웬만하면 사람들 보고 기도하란 말도 잘 안 해요. 말해도 안 하는 사람은 안 하거든요. 근데 기도할 사람들은 그냥 소나무만 봐도 열심히 기도해요. 제 주변에 소나무 보시고 기도해서 가피 받은 분들 얼마나 많은데요. 그래서 힘들고 괴롭고 답답하다고 저 찾아오신 분들 중에 기도시켜가지고 기도해서 크게 가피 받은 분도 있지만 꾸준히 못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저분들은 기도해야 될 사람들인데, 이번 생에 업장을 소멸해야 될 사람들인데 왜 저렇게 기도들을 안 할까? 결론이 업이 두꺼워서 그래요. 복이 없고 선근이 없으면 기도해야 될 사람들인데도 기도를 안 해요. 그거 참 신기하죠? 그것도 결국 누구 업이다? 자기 업이라는 거예요.
근데 스님이 지장경 사경해라 하니까 하고 싶더래요. 이게 착한 뿌리예요. 보통 아유 스님 제가 어렸을 때부터 나름대로 기도해봤는데 아유 신에게 기도해봤자 효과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유 스님, 아유 이제부터 아마추어네 <laughs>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마음이 와닿더래요. 계속 사경을 했대요. 책 하나 이제 구하고 노트에 구해다 노트에다 계속 사경을 했대요. 지장경을 보면서. 지장경이 보통 한 중편 소설 정도 되거든요. 분량이 뭐 장편까지는 아니고 중편 소설 정도 되는데 계속 손으로 베끼는 거예요. 이렇게 한 권 베끼고 두 권 베끼고 세 권 베끼고 한 네다섯 권 정도 베꼈을 때, 네다섯 번 베꼈을 때 그 사이에 자꾸 막 꿈을 많이 꿨대요. 자꾸 이런저런 꿈을 꿨는데 자, 중요한 거예요. 네다섯 번 정도 지장경을 사경하고 나서 아주 생생한 꿈을 꿨는데 꿈에 자기가 이렇게 무슨 책을 들고 있더래요. 그 책에 이게 딱 봤더니 막 사람 이름들이 막 적혀 있더래요. 보니까 자기가 그동안 죽였던 살생부였던 거예요. 자기가 그동안 죽였던 사람들의 이름이 적혀 있는 살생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냥 꿈이에요. 그냥 꿈. 예, 꿈인데 딱 본 순간 잠에서 깨면서 느낌이 오더래요. 지장경에 보면 인과업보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지장경 보면 진짜 나쁜 짓 못해요. 인과업보, 지옥 얘기 많이 나오거든요. 이제 지장경을 한 네다섯 번 썼으니까 느낌이 왔을 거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힘들고 괴로웠던 게 전생에 무엇을 많이 했구나? 살생을 많이 했구나. 살생업보가 있었구나. 그걸 꿈에서 본 거예요. 그리고 더 열심히 썼대요. 믿음이 온 거예요. 계속 쓰다 보니까 7, 8번 정도를 썼대요. 7, 8번 정도 사경을 했는데 꿈을 꿨는데 드디어 꿈에서 봤대요. 물론 꿈은 꿈일 뿐이지만 그분은 이제 개인적으로 자기가 왜 이런 괴로움을 당해야 됐는지를 꿈에서 확신을 얻은 거예요. 항상 나쁜 일이 생길 때마다 무슨 꿈을 꿨다고 했죠? 군인 꿈을 꿨다고 했죠. 꿈에서 자기가 전생에 군인이었는데 군인 지휘관이었대요. 군인 지휘관이었는데 어느 마을이었대요. 상부의 명령으로, 위에서 내려온 상부의 명령으로 자기는 싫지만 상부의 명령을 어쩔 수 없이 자기가 명령을 내려서 마을 사람들을 모아놓고 다 죽였대요.
예. 뭐 <laughs> 너무 이야기에 뭐 감정이입하지 마시고요. 예. 사람들 다 죽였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꿈에서 본 거예요. 아, 이게 내 살생의 업보였구나. 내 살생의 업보 때문에 이와 같이 내가 힘들고 괴롭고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게 되었구나. 그 더 열심히 사경을 했답니다. 계속 이제 사경을 하는데 드디어 이제 취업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 대기업에 면접을 넣었대요. 대기업에 이제 원서를 넣어서 면접을 보게 됐대요. 면접 보기 전날에 어머니가 꿈을 꾸셨대요. 면접 보기 전날에 이제 아들이 원서 놓고 꿈에서 흉악하게 생긴 사람이 꿈에 나타나더니 네 자식 잘 되는 꼴 못 본다. 어떻게든 네 자식을 내가 막을 거다 하고 막 악다구니를 하더래요. 그 어머니가 자식이잖아요. 자식 일이잖아요. 그 흉악하게 생긴 사람한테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저희가 열심히 기도 올릴 테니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사정사정을 하니까 그 흉악한 사람이 할 수 없지 하고 체념하면서 그 이렇게 종이에다가 합격 도장을 딱 찍어주는 꿈을 꾼 거예요. 막 막는다고 하더니 안 돼, 안 돼 하더니, 예, 그냥 뭐 용서해 주십시오 하는 그 어머니가 그런 어떤 마음에 합격 도장에 딱 찍어주는 꿈을 딱 꿨는데 합격이 됐겠어요, 안 됐겠어요? 여기서 떨어졌대요 <laughs> 이래버리면 분위기 이상해지려나? 대기업에 합격이 됩니다. 더 놀라운 얘기가 나중에 입사하고 나서 깜짝 놀라는 이야기를 들었대요. 원래는 자기가 떨어지는 거였대요. 최종에서 떨어졌는데 그 다음날, 그 꿈꾼 다음날이겠죠? 갑자기 사장님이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야, 그 사람 그냥 합격시켜 이렇게 됐대요. 최종에서 원래 떨어진 건데 사장님이 갑자기 그냥 걔 합격시켜라. 그 얘기를 들으면 얼마나 소름이 끼치겠어요. 그러니 기도를 안 할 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계속 사경을 했답니다. 여러분, 대기업이 얼마나 바빠요? 그렇죠? 대기업 바쁘잖아요. 바빠서 기도 못한다는 말 뻥이에요. 설마 그 대기업 다니는 사람은 언제 그걸 다 썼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아, 물론 진짜 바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엄청 막 바쁜 사람도 있겠지만 정말 기도하려고 마음 먹으려면 어떻게든 기도가 됩니다. 계속 이제 기도를 하다가 이제 해외에도 이제 발령을 나갔나 봐요. 해외에 발령도 나가고 했는데 놀라운 결과를 얻게 됩니다.
일단 간암에 걸렸던 아버지가 7번의 수술 끝에 건강을 되찾으셨대요. 그래서 그냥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가 됐대요. 수술을 몇 번 받으셨다? 7번. 그리고 어머니도 재활치료가 다 되셨는지 겉으로 보기에는 문제가 없을 정도로 손도 치료가 되셨대요. 그리고 그동안 대기업에서 자기 월급 받는 거를 그동안 집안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사채빚이 많았답니다. 사채가 무섭잖아요. 사채 빚도 다 갚았대요. 예? 이제 월급을 다 쏟아부었겠죠. 그 집안도 너무나 안정되고 너무나 편안해졌다는 거예요. 무슨 기도를 하고 난 뒤에? 예, 지장경 사경을 하고 난 뒤에. 그렇게 이제 편안해졌다는 거예요. 그 집안에서도 부모님들이 다들 절에 다니신대요. 그 자기 남동생인데 남동생한테도 막 기도하라고 시킨답니다. 이와 같이 가피를 얻게 되었다. 이분이 하신 얘기가 지금 이렇게 페이스북 친구인데 페이스북 보니까 뭐 사진이 많이 안 올라왔는데 외국에 계신 것 같더라고요. 아마 그 소나무 완전 광팬이시래요. 그러니까 아마 오늘 이 이야기를 다 듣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분께서 지금 13번인가 이상을 쓰셨는데 자기 목표가 70번 쓰는 거래요. 70번. 근데 그게 꿈에서 그게 왔대요. 꿈에서 내 전생의 살생업을 녹이려면 70번은 써야 된다는 걸 꿈에서 봤대요. 그분 말씀이. 그래서 그 여자친구, 외국인 여자친구가 있는데 외국인 여자친구한테도 불법을 이제 포교를 해가지고 외국인 여자친구가 지장경을 3번을 썼대요, 벌써. 대단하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분이 인생의 절벽에 떨어졌을 때 지장보살 가피로 살아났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자기는 고맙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청년불자가 하는 얘기가 자기가 뭐 다음 생에 꿈이 있답니다. 다음 생에 사람으로 태어나서 동자승으로 출가해서 동자승으로 어린 나이에 일찍 출가해가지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열심히 수행하고 부처님의 은혜를 갚는 게 자기의 꿈이래요. 그러면서 지금도 지장경 70번을 목표로 사경을 열심히 하고 있는 청년불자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너무나 아름답지 않습니까? 분명히 가피가 있어요. 분명히 가피가 있습니다.